실용적인 옵션은 사실 다 있어요. 블루투스, 후방 카메라, 전후방 센서, 하이패스, 그 다음에 이씨엠 룸미러랑 핸들 열선, 엉뜨부터 해갖고 필요한 옵션은 다 있어서. 뭐, 허! 안녕하십니까, 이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국산차 구매하기는 싫고 그래도 가성비 좋고 잔고장 없고 연비 좋은 그런 차가 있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량 닛산사의 알티마, 알티마 이 점 오 차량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닛산사의 알티마라고 하는 차량이에요. 이제 보통 수입차가 우리나라에서는 통상 독일 삼 사가 거의 독보적이기 때문에 닛산이나 포드 뭐 이런 약간 독일 삼 사에 많이 밀린 그런 메이커들은 잘 모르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 이제 한 번 탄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탄 사람은 없다 할 정도로 장고장에 대해서는 정말 강점을 보이는 차량이죠. 어, 이 차량은 그런 말도 있어요. 소모품 오일류하고 타이어만 갈아줘도 폐차까지 간다. 차가 고장이 나야 부품이 팔리잖아요. 부품이 안 팔려서 망할 뻔했다 라고 하는 썰이 돌 정도로 잔고장 내구성에 대해서는 어마어마한 장점을 보이는 차량이라고 다시 거듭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고요. 차량 정확한 등급은 이 점 오 에스엘 스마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얘가 신차 출고가 당시에 등급 트림이 세 가지인데, 이제 스마트 등급, 그 다음에 그냥 이 점 오 등급, 그 다음 이 점 오 테크 등급, 이렇게 총 세 가지 트림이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이제 스마트 등급인데, 스마트 등급은 이제 아쉽게도 그냥 이 점 오랑 다르게 선루프랑 내비 후방 카메라가 빠지고 나머지 이제 실용적인 옵션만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하지만 얘는 후방 카메라까지는 장착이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그냥 이 점 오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 마지막 테크에는 그냥 차선 이탈 정도까지만 더 포함이 돼서 사실상 옵션상 큰 차이는 없고 출고가 당시 약 삼천만 원 정도의 금액을 보여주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 장점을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일단 잔고장이 없고요. 그리고 내구성 좋고 연비가 일단 공식 연비만 한 십이, 십삼 정도 잡혀 있는데 실제 운행하셨던 분들 기준으로 약 십육에서 십칠 정도의 연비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명 이 차량이 어, daddy car 또는 마미카라고는 명칭이 있을 정도로 아이들 통학용으로나 아니면 이제 그 가정에서 패밀리카로 많이들 사용하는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언급드리면서, 선호도 높은 화이트 바디 색상 사용하고요. 차량 정확한 연식은 이천십칠 년형의 십육 년식, 주행거리는 연간 약 만 킬로미터씩밖에 주행을 못해서 지금 현재 토탈 팔만 킬로미터 극초반대를 유지 중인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성능기록부 띄워드릴 건데, 성능기록부상으로 아쉽게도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 껍데기, 조수석 앞문짝만 하나 단순 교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무사고 단순 교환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오일류 부분이 누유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이 올 양호 판정받은 오일류 깔끔하게 유지관리되어 오던 차량이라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이 차량 그래서 얼마대로 준비했냐, 칠백만 원대로 준비 한번 해봤으니까 외관부터 실내까지 저랑 함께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따릉따릉. 네, 일단 전면부 모습부터 보시게 되면 어, 조금 생소하죠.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벤츠, 비엠, 아우디가 거의 독보적인 나라다 보니까 이렇게 닛산 뭐 이런 차량들은 아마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자 보세요. 엄청 유니크하고요. 누군가가 이렇게 딱 뒤돌아봤을 때 어? 저 차 뭐지? 하고 한 번 더 눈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눈에 익숙하지 않다 뭐 이런 말이겠죠 뭐. 아무튼 라이트 부분 보시게 되면 백화현상 깨짐 까짐 전혀 없이 너무나도 깨끗하고요. 순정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큼지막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안쪽으로 그 이모티콘 있죠, 이거 이, 이거 그, 그거 그 이거
아, 안 돼!
뭐라 그래, 아무튼 그거 이모티콘처럼 이렇게 주간주행등 들어가 있고, 이제 하단부로 안개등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옵션 사항으로는 여기 전방 센서까지는 포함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차량은 금액대가 칠백만 원대잖아요. 그러니까 국산차 모닝 살 금액으로 이제 수입 중형 세단 구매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얘가 차 크기로는 중형차급 크기인데 배기량은 이천오백 씨씨이기 때문에 배기량으로 치면 또 대형 세단이다 뭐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 일단 전면부 모습에는 크게 특이사항 보이는 거는 전혀 없이 가운데로 닛산이라는 어, 엠블럼 하나 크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특징적으로는 이제 앞에 여기 이 부분이 이제 크롬으로 마감이 돼 있어서 약간 더 약간 날렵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또 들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측면부로 넘어갈게요. 네, 일단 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칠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거 차량 특이사항은 아니고 장점으로 디스크를 지금 현재 새 걸로 교환을 해 놓으셨다고 그렇게 얘기하시고, 디스크랑 패드까지 교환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타이어도 지금 한 반 정도는 남았습니다. 그래서 소모품 쪽으로 오일류 빼고 소모품이 이제 대표적인 게 타이어랑 라이닝, 드럼 뭐 이런 정도인데, 그거는 교환이 다 돼 있고 타이어도 반 정도 남았기 때문에 당장 교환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확실히 얘네 닛산 알티마 애들은 화이트 바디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얘가 뭐 실버 바디랑 다크 그레이랑 뭐 검정색이랑 검은색은 거의 없긴 한데, 흰색이 제일 많이 보여서 그런지 저는 흰색이 정말 이쁘다, 제 개인적인 견해고요. 이쪽 도어 캐치 옵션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되겠고, 측면부로는 문콕 기스 스크래치나 단차 부분은 딱히 보여지지는 않고 있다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후면부로 넘어갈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왼쪽으로 알티마라는 레터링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오른쪽으로 이 점 오 에스엘, 그리고 얘는 스마트 등급이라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닛산 로고 한번 들어가고요. 옵션으로는 이제 후방 카메라랑 이쪽으로 후방 센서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트렁크 공간성은 아무래도 뭐 마미카, 데디카 뭐 이런 얘기 나오는 거 보니까 크으, 미쳤습니다. 트렁크 공간성 보세요. 이야, 어마무시합니다. 그리고 세단 중에 이런 기능 지원 안 하는 차량도 있지만 얘는 이제 이 열 부분 폴딩이 또 되기 때문에 트렁크 길이보다 더 길쭉한 물건 수납하실 때도 가능하다. 요거 선을 당기면 저 이 열 시트가 접힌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트렁크도 뭐 별건 아니지만 이거 알티마 전용 요거 덮개 깔아서 사용하셨고, 요 밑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스페어 타이어랑 자키 공구 세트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말씀드릴 거긴 한데, 어, 이 전차주분이 어, 아마 높은 확률로 여성분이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핸들 그 로고 부분에도 큐빅이 좀 <laughs> 박혀 있고 버튼 시동에도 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차량에서는 당연히 흡연한 흔적이나 냄새 같은 거는 느껴지지 않았고요. 너무 관리를 잘했다, 와 진짜 아끼면서 탔다, 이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그거는 이제 안에 들어가서 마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마지막 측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 부분으로도 제가 딱 요 각도에서 봤을 때 문콕 기스 스크래치는 딱히 보이는 거 없이 외관 상태는 거의 퍼펙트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외관 관리 상태는 깨끗하고요. 다만 이제 주차하거나 이럴 때 휠 쪽으로 짜잘짜잘한 기스 정도는 중고차기 때문에 조금 감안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실내 들어가서 옵션 사항 체크해 볼게요. 자, 이렇게 딱 열게 되면, 야, 도어 스커프에 이렇게 힘을 줬다고? 이야, 이야. 그리고 이쪽 도어 라이트도 땅바닥으로 비춰지는데 얘는 싸제가 확실하고요. 얘도 이거는 아, 아 이것도 싸제네. 아, 싸제로 작업을 해 놓으셨네요. 그러니까 튜닝을 조금 해 놓으셨는데 약간 양키스럽지 않게 나의 만족, 남한테 피해주지 않는 정도의 튜닝으로 이런 소소한 튜닝까지. 이게 앞에만 있는 게 아니고 <laughs> 뒷열에도 있어요. 요건 이제 기업장한 사이즈로. 이야. 그리고 하나 더 언급드릴 게, 여기 보시면 요거 약간 악어 가죽 비스무리한 그 저기 wrapping이라고 해야 되나? 요게 이제 여기랑 저기 기어봉 주변이랑 저 조수석 앞부분 에어, 에어백 있는 밑에 부분부터 해가지고 쫙 도배를 해 놓으셨고, 그리고 여기 핸들 핸들 부분에 이렇게 큐빅이 아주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박혀 있고, 그리고 버튼 시동에도 이렇게 박아 놨습니다. 또 요거는 아마 여성분이 운전을 했을 확률이 높다는 게 제가 요걸 보고 한 건데, 남자분들도 뭐 이런 거 좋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랑 이제 일 열 부분은 원터치 오픈 개폐 가능한 파워 윈도우 장착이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타고 내릴 때 여기 발로 이렇게 빵 찬단 말이에요. 기스나지 말라고 여기 또 이렇게 헝겊 갖다 대놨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자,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파킹 방식이 채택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 그 다음에 트렁크 버튼, 티씨에스, 핸따까지 들어가 있고요. 핸들 왼쪽으로는 오토 라이트랑 전방 안개등 포함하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와이퍼, 그리고 우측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고, 왼쪽으로 미디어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 포함하고 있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닛산 로고 안에, 야, 이건 자기가 했을까 아니면 시공을 맡겨서, 이건 시공 맡기기도 참 애매한 부분인데 아마 디아이와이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닛산 마크에 이렇게 해서 판다고 하네요. <laughs> 네, 아무튼 핸들 뒤쪽으로는 버튼 시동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 위쪽으로는 이제 이씨엠 기능 포함된 광휘각 표시되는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사제 기계가 장착이 되어 있고, 앞뒤로 투 채널 블랙박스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대시보드 커버까지 이렇게, 이거 진짜 별거 아니긴 한데 이런 거 하나하나 디테일이 이제 차량을 얼마나 꼼꼼하게 타냐 안 타냐의 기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게 없으면 여기 또 닦아야 되는데 닦는 사람 거의 없단 말이죠. 근데 이게 있으면 요것만 빼내서 닦거나 털면 되니까 어 요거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이제 보스 스피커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밑으로 송풍구 지나서 밑으로 이제 순정 미디어 창인데 이거 내비는 안 나와요. 그리고 사실 차에 내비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요즘에는 이제 차에 매립된 내비 같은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요즘 나오는 건 뭐 자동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지만, 그래서 이때 당시엔 내비가 있어도 잘 안 쓰시고 그냥 후방 카메라 용도로 쓰시거든요. 그래서 핸드폰 내비를 거의 많이 쓰시기 때문에 내비 없는 건 요즘 뭐 흠이 아니죠. 그리고 이쪽으로 블루투스 기능 당연히 지원을 하고요. 씨디 플레이어 들어가고 후진기어 넣으면 이렇게 화질 선명하게 보존이 아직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밑으로는 풀 오토 듀얼 공조기입니다. 반 갈라서 왼쪽 오른쪽 온도 이렇게 다르게 조절이 가능한 풀 오토 공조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밑으로는 시거잭 한 발이랑 옥스랑 유에스비 포트, 여기에 수납 공간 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컵홀더 두 개인데 여기도 이제 닛산 그 무슨 고무 패킹 같은 거, 그러니까 음료수 놓으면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도 이제 악어 가죽으로 야, 여기도 악어가지고, 이야, 여기도 있었네. 못 봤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은 이제 열선 시트가 이 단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닛산 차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닛산은, 그러니까 얘네들은 차키가 거의 다 이렇게 생겼거든요. 여기에 이제 닛산이냐 인피니티냐 뭐 이렇게 하면서 약간 돌려가면서 <laughs> 쓰는 어, 그런 키입니다. 자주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얘네 특징은 키가 리모컨 거리가 닿는 거리에서 요, 요거 요거 뭔지 아시죠? 원격 시동, 어, 원격 시동, 문 잠그고 열고, 그다음 빵빵이, 트렁크 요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수납 공간은 여기랑 여기랑 해서 여기 시거잭 한 발 더 들어가고요. 어, 옵션은 요 정도 보여드리면 다 보여드린 것 같고, 아, 그리고 내가 아까 깜짝 놀란 게 눈뽕을 아주 제대로 당해가지고 태양권! 야, 이거 엄청, 이것도 바꿔놓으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거랑 딱 차이가 나죠? 요 라이트랑 요 라이트랑 다르잖아. 이게, 이게 순정이고 요거 바꿔놓으신 거고, 뒤에, 뒤에 부분 실내등도 이제 환한 엘이디, 화이트 엘이디로 바꿔 놓으셨다. 그래서 차량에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튜닝으로 소소하게 나의 만족으로 이렇게 튜닝을 하시면서, 여기도 보세요. 와, 그리고 저쪽 도어도 마찬가지로 여기 밑에 사랑합니다 같이 붙어 있고, 어, 도어 라이트 들어가고, 여기도 레일식으로, 레일턴 시그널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코일 매트도 이렇게 다 깔아 놓고 쓰셨고요. 이쪽도 전동 시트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다. 그래서 실용적인 옵션은 사실 다 있어요. 블루투스, 후방 카메라, 전후방 센서, 하이패스, 그 다음에 이씨엠 룸미러랑 핸들 열선, 엉뜨부터 해갖고 필요한 옵션은 다 있어서 진짜 마미카 데디카라고 불릴 만한 정도로 옵션도 준수하고 내구성 미쳤다고 뭐 소문이 나 있는 차니까 그건 뭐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이제 이 열 부분 넘어가기 전에 이 시트 상태 한번 보여주세요. 시트도 어 여기도 어 틈새 방지 쿠션까지 이렇게 딱 닛산. 야, 이, 여기도 있네. 여기도 여기도 어, 여기도 틈새 빠짐 방지 쿠션인데 지가 빠져버렸네요. <laughs> 바보 같은 놈. 그래서 시트 상태도 어 지금 뭐 찢어지거나 째지거나 터진 거 없이 보존 상태 너무 좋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있고, 어, 차 관리는 진짜 계속 거듭 말씀드리지만 너무나도 잘하셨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흡연하시는 분들 뭐 공감하시겠지만 이렇게 흡연하다가 딱 할 때 여기 요 부분이나 요 부분에 담배빵이 많이 남아요. 근데 보시면 담배빵 흔적은 전혀 없고, 차 지금 현재 상태 향기로도 음, 클리닝을 해도 담배를 오래 지속적으로 핀 차는 클리닝이 안 돼요. 냄새가 안 잡히는데 따로 방향제도 딜러분이 안 박아 놓으셨어요. 근데도 냄새가 괜찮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실키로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토탈 팔만 이천구백이십이 킬로미터. 얘가 십칠 년형에 십육 년식 차량이거든요. 이제 연간 약 만 킬로미터씩 주행하고 입고된 차량이다. 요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행거리 굉장히 짧죠. 근데 도심 주행은 십삼, 십사 정도 나오고 고속주행은 십칠까지도 나온다. 실제로 주행하시는 분의 얘기를 듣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열 넘어가 볼게요. 네, 이 열 넘어갔고요. 어, 다소 이 열 부분 넘어와서는 조금 아쉬운 건 하나 있어. 그러니까 이게 마미카 데디카라는 명칭이 달릴 정도면 사실 뒷좌석에도 엉뜨 하나 정도는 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조금 아쉬움이 남긴 하는데, 근데 얘는 어, 마미카 데디카로 쓰지는 않은 것 같고요. 그냥 앞좌석 두 시트는 사용감이 조금 있어요. 많이 타니까. 근데 뒤에는 그냥 새 겁니다. 한번 비춰주세요. 와, 꺼짐도 없고 사용감도 없고 그냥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송풍구 하나 들어가고, 그리고 <laughs> 나 진짜 뒷좌석에도 악어를 세팅을 해 놓으셨네요. 저기 와, 이런 디테일. 여기도 닛산 요거 컵받침이라 그래야 돼? 뭐라 해야 돼? 고무 요거 아무튼 들어가고, 그래서 컵홀더랑 어 저기 창문 윈도우 조작하는 거 말고 뒤에는 사실 옵션은 없어요. 없고, 그 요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릴 겸 해서 넘어온 건데 그냥 사용감이 없습니다. 새 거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저쪽에도 당연히 도어 스코프 작동 잘 하는 모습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되겠고, 일 열 부분도 그렇고 이 열 부분도 이렇게 그 코일 매트까지 딱 깔아 놓으셔서 요런 짜잘짜잘한 디테일만 봐도 차 관리 어떻게 하신 분이 탔겠다라는 느낌이 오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 나가서 총평하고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저랑 같이 살펴본 차량 닛산사의 알티마 오 세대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인데, 이 오 세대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모델은 뭐 자료화면 띄워주시면 좋겠지만 약간 생기다 말았습니다. 생기다 만 모습. 그러니까 십오 년도까지 나온 알티마는 제가 봤을 땐 별로 이쁘지 않고 너무 꾸영티가 많이 나요. 근데 이제 오 세대 알티마로 넘어오게 되면서 페이스리프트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보십시오. 딱 봤을 때 꾸영티가 전혀 안 납니다. 연식 말 안 하면 더군다나 독일 삼 사에 밀려서 인지도가 좀 떨어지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딱 봤을 때 오, 꾸영차 같진 않다, 이런 느낌을 저는 많이 받거든요. 아무튼 오늘 리뷰해본 차량은 닛산사의 알티마 이 점 오 스마트 등급 에스엘 차량이고요. 이천오백 씨씨 사 기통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 휘발유 연료 사용합니다. 그리고 보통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후륜구동 차량으로 많이 출고를 하는데, 이 차량은 우리 대한민국에 맞춰서, 우리 대한민국은 눈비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라고 하고 싶지만 요즘 진짜 그게 좀 희미해져 가는 것 같아요. 너무 덥고 그냥 춥고 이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서, 아무튼 그래서 겨울이 저희는 존재하기 때문에 눈 오거나 비 왔을 때 이제 후륜구동보다는 엔진이 있고 사람이 타는 앞쪽에 무게가 실리는 전륜구동이 조금 더 메리트가 있고 안전하기 때문에 이 차량도 마침 전륜구동으로 출시된 차량이라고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론이 길었습니다. 해서 차량 얼마냐? 해당 차량 구매 가격은 차량 대금만 칠백구십구만 원, 차량 대금만 칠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앞서서 언급 한번 드렸지만 팔백만 원, 칠백구십구만 원, 팔백만 원이면 국산 경차 모닝스파크 레이 구매하실 금액에 수입차인데 내구성 좋고 잔고장 없고 연비 괜찮고 실용적인 옵션 다 들어간, 첫째도 가성비, 둘째도 가성비, 셋째도 가성비인 가성비 끝판왕인 닛산사의 알티마 차량 구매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네, 닛산사의 알티마 차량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해당 차량에 대한 추가적인 문의사항이나 궁금하신 거는 여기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 이외에 다른 차량 문의하시거나 수배 요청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나는 거리가 좀 멀다, 저희는 수원인데 어, 수원까지 오기 힘들다, 그냥 영상에서 봤으니까 나 탁송 보내줘 이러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비대면 전국 탁송 거래 해드리고 있고요. 전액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갖고 계신 차량 판매하면서 구매하시는 대차 거래 및 폐차 대행 업무까지 함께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차 관련된 모든 문의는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 바!